네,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현재 시각 오후 열두 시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잠깐 오전에 바쁘게 일하다가 원래 아침밥인데 지금 빠르게 먹고 또 일하러 가겠습니다. 아, 어, 냄새가 그냥 심장을 후벼 팝니다. 그냥 소세지 볶음에다가 배추김치. 아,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 오늘은 노른자가 아주 그냥 색깔이 아주 강력합니다. 요거는 뚜껑에 고추기름이 묻은 걸 보니까는 뭔가 심상치 않은데 김치 제육볶음? 제육볶음입니다. 하, 냄새가 와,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요일날 오늘 하늘은 아주 맑고, 예, 날씨는 어제보다 더 추운 것 같은데 오늘 또 파이팅 해야 됩니다. 오늘 수요일날 바쁜 날이기 때문에, 예, 오늘 바쁜 날 잘못하다가 늦게 들어가면은, 예, 이번 주, 주, 주 말로 갈수록 피로가 쌓이기 때문에, 예, 오늘 중요한 날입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첩 뿌려가지고, 음, 와, 오늘은 오곡밥인 것 같습니다. 오곡밥, 잡곡밥, 오곡밥. 와, 음, 무슨 날인, 날인가 오늘? 아, 아, 꿀맛입니다. 아, 오늘 케첩이 음, 과일 케첩, 과일 야채 케첩. 오늘 유난히 케첩이 맛있습니다. 이게 일반 케첩에서 이 케첩으로 바꿀 때는 처음에 좀 뭔가 그렇게 맛있진 않았는데 적응이 됐는지, 아, 음. 와, 그냥 모든 게 맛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소시지. 아, 소시지. 제육볶음이 또 있기 때문에 소시지는 빠르게 처리하겠습니다. 아, 햇빛 때문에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와, 음. 오곡밥이네, 오곡밥. 개인적으로 오곡밥 이런 거보다는 흰밥을 더 좋아하긴 하는데, 아, 배가 고프니까는 그냥 다 맛있습니다. 그냥 다 달게 느껴집니다, 모든 음식이. 아, 오늘도 통마늘 자비 없이 그냥 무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생각보다 빠르게 하고 있어가지고, 와, 제육볶음. 오, 와, 이 때깔 보십시오, 때깔. 아, 해가 져가지고 아쉬운데 아주 기름기가 잘잘 흐릅니다. 고기는 무려 삼겹살인 것 같습니다. 아, 이 황금 비율. 어. 아, 오늘 진짜 맛있게 하셨네요. 어, 그냥 밥에다가 다 넣, 넣어갖고서는, 아, 제육덮밥을 해야지, 제육덮밥. 국물을 다 넣으면은 좀 느끼해질 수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어느 정도 덜어내고 마지막에 수저로 음, 흘리지만 않으면 됩니다. 차에서 흘리면은 좀 힘들어지니까 이게 한 숟갈 정도 딱 넣고서는 어우, 그래서 햇빛이 음 해가 떠가지고 손을 살짝 뒤로 빼면은 어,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아, 원래 이쪽 왼쪽으로 씹으면은 많이 씹으면 안 좋은데 이거 너무 많이 넣다 보니까 <laughs> 어. 음. 음. 와, 양념 진짜 맛있게 뱄습니다. 음. 어이, 이가 자꾸 부담됩니다. 와. 어. 네, 오늘 아침 겸 점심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고기랑 소시지랑 단백질을 충분히 먹었더니 거기다 오곡밥까지. 예. 오후 시간 또 기운 낼 수 있을 것 같고, 예. 안전운전 하면서, 예. 오늘 하루도 무사히 넘길 수 있도록, 예. 열심히 꾸준히, 예. 그렇게 하루하루, 예, 걸어 나가겠습니다. 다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예, 즐거운 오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예, 감사드립니다.